자, 이번 영상에서는 약 이 주인가 삼 주 동안 모은 소환권들을 사용해서 소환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영상 더보기랑 고정 댓글 보시면 후원 등록 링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후원 등록 안 하신 분들 계시다면요, 후원 등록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또 인게임 후원 등록 경우는 캐시상점 들어가신 다음에 크리에이터 후원 누르시고 후원코드 등록 누르시면은 후원 등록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꼬뇽샵 공삼이이 누르셔서 후원 등록 하시면은 추후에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기 때문에 후원 등록 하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소환권을 사용해서 소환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오늘 어 제가 레벨 팔십을 달성했습니다. 약 일 년 십 개월 육성을 해가지고 어 이런 식으로 레벨 팔십을 달성을 했고요. 레벨 팔십을 달성하면 이런 식으로 계시자의 고대 클래스 선택권 두 개를 얻어갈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요거까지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팔십오 레벨을 찍으면 어, 이블리스 키키 확장 소환권을 얻을 수가 있고요. 팔십 레벨부터는 일 레벨업을 할 때마다 이렇게 트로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나중에 이렇게 컬렉션도 등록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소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클래스부터 어, 전부 다 사용해 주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가장 원하는 거는 바로 펫입니다. 왜냐면은 이제 펫이 어, 확실히 컬렉션을 많이 올려주기 때문에 어, 저는 펫을 많이 가져가 줘야 돼요. 특히 고대 펫이 아직 다섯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고대 펫이 어, 제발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십 회 깠는데 아, 네, 희귀조차 안 보이고 있고요. 자, 역시나 공짜 소환권이라서 그런지 영웅조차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도 영웅 하나 좀 줬으면 좋겠는데 일단 영웅이 오케이! 자, 일단 영웅 하나 나왔습니다. 좋아요. 자, 자연사 영웅 너무 좋고, 그래도 가장 원하는 거는 펫 영웅이기 때문에 펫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근데 뭐 클래스도 나쁘지 않죠. 뭐라도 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도 희귀 좀 나오네. 자, 쿠폰 소환권입니다. 쿠폰 소환권은 제가 항상 얘기하다시피 희귀조차 잘 안 나오는데 두 개 좋아요. 가자! 아, 역시 안 나왔고 아마 저 두 개가 이제 끝이지 않을까 싶어요. 아, 역시, 아, 하나 더 나왔네. 가자! 아, 없습니다. 자, 다음에 신비로운 두 장 있죠. 아, 안 떴고요. 자, 다음으로 펫 가도록 할게요. 제가 일단 가장 원하는 게 펫이기 때문에 여기서 그래도 희귀, 희귀라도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영웅이라도 하나 나왔으면 좋겠네요. 제가 요즘에 고대 자연산 안 얻어본 지도 꽤 됐는데 오늘 하나 고대 자연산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올 때 되긴 했어요. 물론 무과금의 욕심이긴 하지만 그래도 하나만 줘라. 저도 스펙업 하고 싶습니다. 근데 지금 희귀조차 안 나오고 있어요. 와, 희귀도 안 나오네. 야, 쟤 더럽게 안 나왔고요. 자, 쿠폰 소환권. 여기서는 뭐 희귀도 잘 안 나오는데 오늘은 그래도 쿠폰 소환권에서 좀 나오네요.
자, 영웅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펫은 영웅 하나도 안 나왔죠. 클래스는 나왔지만. 아, 하나만 좀 나와주라. 네, 안 나왔고. 아, 근데 요즘 펫이 진짜 안 나오긴 하더라. 자, 신비로운 다섯 장 있습니다. 두 개째, 세 개째, 네 개째, 마지막! 와, 진짜 더럽게 안 나오네. 자, 다음으로 투혼 소환권 가겠습니다. 자, 먼저 쿠폰 세 장짜리 사용해줄게요. 그래도 투혼이 좀 희귀 이상 잘 보이긴 하는데 일단 하나도 안 보였고. 자, 골드 소환권 여기서도 하나도 안 나올 것 같은데 하나 나왔네요. 가자! 아, 희귀네요, 희귀. 딱 소리가 다르긴 하더라고요. 영웅 이상 나오면은 이제 천둥 소리가 들리죠. 자, 오십 장짜리입니다. 여기서라도 좀 나와줘야 되는데, 여기서 제 생각에는 그래도 영웅 하나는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이 오십 장 안에서는. 왜냐면 투혼이 그나마 좀 잘 나오긴 하더라고요, 영웅급이. 아, 뭐 고대 나오면 더 좋죠. 자, 천천히 갑시다. 야, 딱 영웅 나왔네. 그것도 아즈라엘 나왔습니다. 왜냐면 아즈라엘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즈라엘 레벨업 할 수가 있을 것 같고, 제 생각에는 하나 더 나올 것 같아요. 왜냐면 이 투혼 소환권 같은 경우는 이제 gem으로 구매한 거거든요. 금요일에 이제 gem step up 나오잖아요. gem으로 구매하는. 그래서 gem으로 구매한 거기 때문에 아마 여기서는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 장 더 나와야 돼, 근데. 오케이, 좋습니다. 델세멘트로 좋아요. 잘 나오는데? 자, 역시 gem으로 구매한 거라서 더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 진짜 고대 딱 하나 나오면은 너무 좋은데. 제가 그래도 고대 투혼 저번에 하나 뽑았잖아요. 그래서 고대 투혼 레미아. <laughs> 그래도 레미아가 좋긴 하죠. 레미아 뽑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하나만 더 나와주라. 오케이! 자, 영웅 하나 더 나왔습니다. 일단 영웅 세 개 나왔어요. 왠지 나올 것 같은데? 자, 일단 위에 거부터. 아, 소리가 희귀해요. 자, 밑에 거! 아, 희귀네. 자, 마지막! 아, 안 나왔고요. 자, 하지만 아직 신비로운 소환권이 나왔습니다. 오, 네 개! 하나 나올 것 같은데요? 자, 바로 가자! 아, 까비! 하나 더 나올 것 같은데, 느낌이? 오, 잘 나오고 있어요? 안 나왔고. 그래, 영웅 안 줄 거면은 희귀라도 많이 줘야죠. 자, 다섯 장 남았는데, 하, 영웅 하나만 가자. 아, 안 나왔고요. 자, 마지막! 아, 깔끔하게 그래도 하나 보여주지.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가 본격적입니다. 최종적으로 합성을 했을 때 고대가 안 나오면 그냥 망하는 거죠. 자, 일단 희귀 열한 번. 아, 두 개는 나와야 돼요, 두 개는. 자, 일단 하나 가져가십니다. 아, 근데 얘는 무슨 고대처럼 나와. 두 개째 좋아요. 자, 세 개째 가자! 세 개 좋습니다. 자, 네 개는 안 나올 것 같아요.
역시 네 개는 안 나왔고요. 자, 두 번 더. 아, 역시 안 나왔고. 자, 다음은 펫합성. 아, 여기는 열 번밖에 못하네. 일단 한번 가줍시다. 자, 펫이 중요해요, 펫이. 아, 일단 하나. 자, 하나 더! 오케이, 좋아! 두 개면 만족합니다. 아홉 번에서 두 개면은 만족해요. 자, 그리고 여기서 아홉 개 넣어주도록 할게요. 아니다. 아홉 개 말고 여섯 개만 넣읍시다. 아, 다섯 개 넣읍시다. 다섯 개 넣어서 삼십구 퍼센트. 가자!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한 번 더 네 개 넣어가지고 삼십사 퍼센트. 아, 근데 삼십사 퍼센트 좀 낮은데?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제발! 아, 역시 안 나왔죠. 자, 여기서 일단 확정권까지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자, 확정권 사용해주고, 컬렉 아니면은 뭐 무의미합니다. 또 영웅 클래스 확정권 컬렉 아니고요. 영웅투 확정 소환권 예티. 자, 일단은 그냥 전부 다 확정 눌러주도록 할게요. 클래스는 영웅 뭐 빵꾸가 한 개인가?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바로 확정 눌러주도록 하고요. 자, 팩 같은 경우는 지금 빵꾸 보시면 다섯 개가 있거든요. 근데 고대팩 뽑는 것도 나쁘지 않아서 그냥 확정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투혼. 투혼도 네 개 다 전부 다 확정을 눌러주도록 할게요. 아, 그러고 보니까 투혼 합성을 안 했네. 잠시만요. 여기서 일단 영웅 융합을 좀 해주도록 할게요. 자, 열한 번 가줍시다. 그래도 두 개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일단 하나. 자, 두 개째. 아, 하나밖에 안 나왔네, 씨. 자, 일곱 번입니다. 자, 하나. 아, 오케이, 좋아요. 자, 하나 더. 오케이, 좋습니다. 설마 하나 더? 오케이, 좋아, 좋아. 두 개도 나쁘지 않아요. 자, 보상 받아주고 또 발킨. 자, 요것도 일단 확정 눌러줍시다. 자, 그리고 이제 고대 합성을 해줘야 되는데 합성하기 전에 어, 제물로 도전 소환권부터 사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웅패 도전 소환권 어차피 안 나와요. 도전 소환권은 안 나오기 때문에 뭐 큰 기대는 안 합니다. 아, 역시 안 나왔고. 자, 그리고 제가 원래 영웅급은 그냥 레벨을 올려줘야 돼요. 그런데 제가 투혼은 고대 합성을 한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잘하면은 투혼 재합성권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고대 융합 한 번 정도 만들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도전 이력 어, 지금 바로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성공 확률 십이 퍼센트. 아, 사실 안 나올 확률이 높죠. 그냥 이력 만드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 나오면 좋은데 아, 이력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설마! 제발! 아, 역시나 안 나왔습니다. 자, 다음에 클래스. 클래스 두 번인데 그냥 여기선 안 나오고 펫에서 나왔으면 좋겠어요. 근데 나오면 좋긴 해요. 하, 자, 일단 첫 번째 가자!
자, 불꽃이! 아, 안 나왔고요. 자, 두 번째입니다. 근데 안 나올 것 같아, 느낌이. 느낌이 안 나올 것 같은데, 아, 역시나 안 나왔고요. 네, 컬렉도 아닙니다. 자, 잼을 바쳤으니까 어, 제발 고대패 나왔으면 좋겠는데, 일단 메달리온은 사용 안 할게요. 요거는 더 모은 다음에 차라리 확률을 높이겠습니다. 자, 가자. 오늘 설마 고대 하나도 못 가져가나? 아, 제가 항상 항상 영상 찍을 때마다 고대 한 개는 가져갔거든요. 설마 이번에는? 가자! 아, 네. 이번에는 고대 하나도 못 가져갑니다. 아, 오늘은 아예 못 가져가네. 자, 일괄성장 해준 다음에 어, 바로 spec up 해줄게요. 무기차단 삼, 일반 방어력 육, 방어력 삼, 강력 피해 내성 이 퍼센트. 어쨌든 spec up 했죠. 그리고 영웅 한 번 더 합성해서, 아, 까비. 자, 그리고 게시자 고대 클래스 선택권, 요걸로 spec up 하면 됩니다. 요걸로 이제 빵꾸 두 개를 채울 수가 있어요. 자, 먼저 아르케. 아르케가 막기, 기절저항, 명중, 치명타 피해 내성 올려주기 때문에 일단 아르케는 무조건 가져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아르케 하나 선택해주도록 하고요. 막기 삼 퍼센트, 기절저항 사 점 오 퍼센트, 명중 일, 치명타 피해 내성 육 퍼센트. 너무 좋죠. 그 다음은 에르도나 가져가겠습니다. 얘도 컬렉이 나쁘지 않아가지고 에르도나 괜찮더라고요. 자, 그래서 에르도나 선택해주도록 할게요. 일반 방어력 사, 일반 피해 내성 사 점 일 퍼센트, 일반 공격력 팔, 명중 일, 아, 이렇게 가져갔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도 뽑기권 사용해서 이렇게 뽑기를 해보았는데요. 뭐 결과적으로 뽑기도 잘 안됐고 합성도 잘 안됐죠. 왜냐면은 어, 마지막에 고대가 안 나왔기 때문에 뽑기, 합성 둘 다 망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도 오늘 레벨 팔십을 찍어가지고 이렇게 게시자 선택권을 얻어서 고대 클래스 두 개를 추가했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총 고대 열세 개가 되었습니다. 그래도 아직 고대에 어, 빵꾸가 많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렇게 소환권 모아서 또 소환해보도록 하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말했다시피 혹시나 후원 노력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후원 노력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후원 노력 하시면은 추후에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니까 후원 노력 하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생 무과금 육성 중인데 생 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